아, 저는 이 향이 미치겠어요, 진짜. <laughs> 너무 좋아. 이런 먹거리가 해적생물이라니. <laughs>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이 식재료를 맛본 사람이 대한민국 인구 중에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가 될까 말까. 어, 어쩌면은 이 영상으로 인해서 더 유명해지고 많은 분들이 찾아 먹을 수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왜? 그 이유는 제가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뭔지 열어보겠습니다. 얼음물에 따로 이렇게 담가져서 왔네요. 향이 네, 납니다. 이 향이 있어요, 얘가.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그 뭐야, 지금 한창 판매되는 갯가재 아니냐고요? 아, 그거랑 좀 다릅니다. 하도 어머나, 배에다 지금 알을 엄청 뱄어요 지금. 알배기다! 신난다! <laughs> 왜? 그 이유도 있다가. 네, 이렇게 배에다가 지금 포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산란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오늘의 주제는 바로 뻥설게입니다. 뻥설게. 이름이 참 독특하죠? 예, 우리나라 서해와 남해안 갯벌에 사는 작은 바닷가재류입니다. 흔히 이제 지역에서는 뻥설게 또는 설기, 설게 정도로 불리는데, 사실 정확한 표준명은 쏙입니다. 쏙. 그런데 시장에 가서 쏙 주세요 하면은 이게 아니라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녀석이 판매가 될 겁니다. 얘가 표준명으로는 갯가재. 제가 한 이 년 전인가 얘를 한번 리뷰를 했죠. 지금도 얘는 온라인 쇼핑몰 시장에서 지금 한창 판매가 되고 있는 게 이제 얘가 갯가재. 하지만 얘는 현지에서 쏙이란 말로 통하고, 얘가 표준명이 쏙인데 지금 이름을 뺏겨버렸어요. 얘는 정작 뻥설게라고 불립니다. 왜 뻥설게냐? 얘 갯벌에 산다고 그랬잖아요. 갯벌에 한 U자형으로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깊이를 이렇게 구멍을 파놓고 얘가 살거든요. 그러면 이제 해루질 하시는 분들이 기다란 작대기를 쑤셔가지고 팍 올리는데, 이때 수압차로 인해서 얘가 올라옵니다. 그때 뻥! 이런 소리가 나와서 뻥설게라고도 하고, 또 쏙 올라온다고 해서 또 쏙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지금 상태를 보니까 꼬물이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지금 거의 죽어가기 직전, 아니면 죽었거나 조금 아쉽네요. 사실은 최근에 뻥설게에 대한 좀 안타까운 사연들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올해 바지락 생산량이 엄청나게 급감했습니다. 특히 서해안 일대는 거의 뭐 전멸까지는 아니더라도 바지락이 굉장히 귀해졌어요. 근데 이제 이게 뻥설게랑 어느 정도는 연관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 뻥설게가 유해어종이라는, 예, 누명 아닌 누명어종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는 또 일리가 있는 게, 이 뻥설게가 갯벌에 산다 그랬잖아요. 갯벌에 사는 조개류, 특히 바지락을 엄청나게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게다가 최근 서해안 일대, 특히 태안반도 일대 이 뻥설게 개체수가 엄청나게 지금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그 자리에 있던 바지락이 다 죽어버리고, 원래는 이 뻥설게가 갯벌의 청소부 역할을 하거든요. 조개만 잡아먹는 것이 아니고 흘러들어오는 많은 유기물을 걸러먹는데, 이것들이 최근에 늘어난다고 하니까 이걸 반겨야 할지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여기 지금 한 기사를 보면은 서해 갯벌 쏙의 습격, 바지락이 사라진다라는 내용을 쭉 보면은 갯벌에 널린 바지락 덕분에 어민들이 그동안 많이 이제 생계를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됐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녀석들이 갯벌에서 엄청나게 이제 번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얘들이 번식하는 그 곳마다 족족 바지락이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적게는 팔천 헥타르, 많게는 만 헥타르가 쏙 서식지에 따른 피해를 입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얘들이 바지락을 잡아먹는다는 건 알려졌지만 얼마나 어느 규모로 잡아먹고 그래서 얼마나 피해가 갔는지조차도 지금 피해 추정이 정확하게 통계가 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올해 바지락 생산량이 확 줄어든 것도 정확히 얘네 때문인지 아니면 그 수온 변화에 따른 원인인지를 지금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추정컨대 어민들이 봤을 때는 얘들이 지금 많이 번식하면서 바지락이 상대적으로 줄어들었으니까 얘네 때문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것이고, 자, 이 쏙에 대해서 제가 계속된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태안 쪽은 삼월에서 한 사월, 늦게까지는 오월까지 채취가 많이 이뤄진다면 여수 옆에 남해도 이쪽은 칠, 팔월에 많이 잡힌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도 매해마다 조금 다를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매해마다 수온도 다르고 환경이 계속 변하고 있으니까 요즘에. 그래서 정확한 것은 현지 소식통을 통해서 듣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 근데 어쨌든 올해의 경우 태안반도에서 나는 이 쏙, 즉 이 뻥설게는 지금 삼, 사월 이때가 제철의 중심이고, 제가 이제 이 판매 상인한테 여쭤보니까 앞으로 길어야 한 한 달 정도 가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오월 중순 정도까지는 여기 이제 생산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여러분이 이거를 만약에 맛이 궁금해서 구매를 하고 싶다. 하, 이거 좀 조심스러운 게 이 판매하는 곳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판매하시는 분도 이제 불편을 겪고 있어서 제가 힌트만 드리겠습니다. 저는 농라 카페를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생산자분들 이제 글이 막 올라오는 거 보고 모니터링 하다가 어, 뻥설게 그러면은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이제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거의 제가 판매되는 걸 못 봤어요. 생산량이 많아지면 아마 한두 군데 판매되는 곳도 생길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 검색을 해보시고, 그 외에 뭐 네이버 밴드나 뭐 라인이나 뭐 이런 데 소규모로 이렇게 판매하는 그런 데서 이제 판매가 될 것이라고 추정이 되고 있고요. 현지에서 구매한다 그러면은 이 뻥설게가 나는 산지로 가셔야 되는데, 태안반도 같은 경우는 태안읍에 있는 뭐 태안 동부시장이나 태안 서부시장 그쪽 그 재래시장이죠. 거기에서 생산되는 날에 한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노량진이나 기타 대형 수산시장에서는 판매가 안 될 겁니다. 제가 구매한 가격은 일 킬로그램인데요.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입니다. 택배비 제외하고요. 그리고 참 이 뻥설게에 대한 특이한 사항이 있다면, 아, 저는 이 향이 미치겠어요 진짜. 그리고 갑각류란 말이에요. 그러면 갑각류 특유의 고소한 맛이 나야 되잖아요. 물론 튀기면 납니다. 근데 이 향 때문에 저는 이거를 제철이면 찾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미식가분들이 이 뻥설게를 먹는 이유입니다. 반대로 이 향 때문에 극도로 불호이신 분들도 계십니다. 바로 그 향은 멍게 향입니다. 특히 얘가 꼬리 쪽은 상관이 없는데 대가리 쪽으로 갈수록 아마 이게 내장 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요. 멍게, 미더덕 같은 시원한 바다 향이 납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얘를 국물에 넣고 끓였을 때 그 육수가 아주 시원하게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뻥설게는 된장찌개가 정말 유명하고요. 뻥설게 매운탕, 짜그리처럼 이건 뭐 조림도 아니고 뭐 찌개도 아니고 얘 자작하게 끓여낸 뻥설게 찌짐이 또는 짜그리, 이런 것도 유명하고, 그리고 봄에 나는 봄나물과 같이 튀겨서 만든 뻥설게튀김, 이것도 진미거든요. 요새 또 일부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에서 이 뻥설게 제철 식재료를 하면서 취급하고 있는데, 그때 나는 튀김이. 자, 그래서 오늘은 튀김을 할 것이고요. 또 하나는 제가 지금까지 언급하지 않은 그 뭔가를 하나 더 할 거예요. 그게 또 간편하면서 또 맛이 죽이거든요. 그러면 한번 뻥설게 간단하게 씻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 지금 민물에다가 담가놓고 기절을 시켰습니다. 이게 지금 갯벌이 잡힌 거라 물론 일 차로 세척해서 왔겠지만 여기 갯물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진흙물이. 그래서 또 막 빡빡 씻으면 알 다 떨어져 나가니까 설렁설렁 찬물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헹궈만 주겠습니다. 자, 뻥설게가 좋은 건 통째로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껍데기가 얇으니까. 근데 얘도 지금은 제거를 해야 되는 게 꼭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대가리 여기가 제일 딱딱하거든요. 여기랑 여기에 붙어있는 주둥이 그리고 위장입니다. 이거 어떻게 제거하냐면 새우랑 똑같아요. 여기가 제일 이제 단단한 갑이잖아요. 대가리 잡아요. 여기는 잡으면 뜯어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막 힘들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는 것보다는 제일 단단한 여기를 잡고 폴 이렇게 딱 이렇게. 예, 그러면 이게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꺾어버려요. 딱 꺾으면은 까만 거 보이죠? 배설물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같이 빠져나가요. 이건 뭐만 남는다? 여기 안에 생식소랑 내장만 남는다. 이거 맛있는 간체장 부분이죠. 여기가 멍게의 향이 가장 강할 거예요. 와, 솔직히 이거는 여기 지금 멍게를 박아놓은 것 같아요. 딱 이렇게 딱 잡아서 분리가 되죠. 이렇게. 뻥설게랑 같이 튀김 재료는 냉이가 다 끝났더라고요, 시즌이. 그래서 두릅을 했습니다. 두릅. 두릅이 이제 가시가 있는데 가시는 좀 긁어낼게요. 이렇게. 이렇게만 자를게요. 이렇게. 이렇게. 튀김가루 하나, 예, 한 두 줌 정도. 자, 냉수를 동량의 튀김가루. 그러면 약간 물처럼. 예, 이렇게. 이건 이제 수분 잡는 걸로 이렇게 한 거고, 본격적인 튀김옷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오, 우와. 그리고 옮겨줘야 돼, 이렇게. 예, 옮겨주고. 예. 지금 한 삼 분 정도 튀겼어요. 탁탁탁탁탁 썰어가지고 넣고요. 아, 맛있겠다. 이런, 요렇게 대충 이렇게 그냥. 음.
가볍게 튀겼습니다. 가볍게. 제가 많이 튀기면 안 되니까. 봄을 담은 바다의 진미 뻥설게와 두릅을 같이 튀겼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국산 맥주, 국산 맥주로 에일 맥주 제가 좋아하지만 사실 얘는 향이 강한 맥주랑 안 어울릴 것 같아서 그 라거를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소스는 회간장은 너무 좀 찐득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상큼한 유자 폰즈 뭐 이런 거, 예, 라임즙 조금만 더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요. 여기가 이제 대가리와 가슴 쪽이 이렇게 분리가 딱 되고요. 여기는 살과 알인데, 오, 어머나, 어, 이거 내장인데 뭐 굳이 예, 튀김이랑 뭐 상관없습니다. 그냥 씨알이 큽니다. 먹어볼까요? 멍게향 안 납니다. 일단은. 와, 살 진짜 부드럽고 껍질이 씹힐까 말까 거의 존재감이 없습니다. 워낙에 물렁물렁해서 입에서 녹아버린다. 와, 너무 맛있는데? 자, 요거를 간단하게 그 폰즈 찍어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어, 바삭바삭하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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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늦게 옵니다. 늦게 와. 멍게 향이, 야, 이게 굉장히 묘하단 말이에요. 매력 있어요 이게. 와. 음, 알 쪽이 되게 고소하네. 그리고 뭔가 크리미하고 역시 예상대로 이 폰즈 소스랑 찰떡궁합입니다. 자, 간장 no no. 아! 아! 어, 오랜만에 마시니까 왜 이렇게 맛있다, 야. 어우씨. <laughs> 두릅 살짝 튀겼죠? 아, 음, 아, 맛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이제 갯가재도 먹어봤지만 이 뻥설게 얘가 훨씬 더 맛있는데요. 그리고 일단은 그 어렵게 손질 안 해도 되니까 그냥 먹어도 되니까 이렇게 꼬리 쪽에 살이 가득 찼어요. 알도 가득 찼고 먹을 게 되게 많아요. 지금 얘가 수율 따지면 통째로 먹으니까 거의 뭐 백 퍼센트? 네. 다리나 약간 그나마 조금 딱딱하다고 여겨지는 그런 가슴팍 쪽에 이 껍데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튀겼을 때 바삭한 질감을 내고, 꼬리 쪽은 사실상 갑이 너무 얇아서 오히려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드네요. 음, 레몬도 살짝 이렇게 해서 오, 빵빵합니다. 안에 안에 알이면 새우살이랑 알이랑 껍데기의 바삭함까지 그냥 아주 레이어가 삼중조합이네. 삼중조합. 이 정도 튀김이면 거의 뭐 호불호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대만족입니다. 일단 물은 오백오십 밀리리터 넣어놓고 뻥설게는 처음부터 넣을게요. 그냥 마늘, 자, 이렇게 하고 좀 기다릴게요.
이천십일 년도 기사 보니까 그때부터 쏙이 문제가 됐나 봐요.
사실 돈이 안 되니까 어민들이 안 잡는 거지.
잡기 힘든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일반 사람들이 그냥 찔러서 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노하우가 필요한데 이게 돈이 안 되면 그래요. 근데 제가 이 영상 이후로 돈이 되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농담이 농담. 농담이고, 물론 과도한 수요가 몰리면 그만한 또 부작용이 있으니까 적당히 잡아다 판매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 정도. 뻥설게 몸이 좋다고 한번 해봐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이거 쏙 다 초토화야 이거. <laughs> 넣고 벌써 빨개지네. 빨개졌다는 것은 얘도 새우랑 똑같다는 거예요. 아스타잔틴 있다는 거죠. 새우 맛이 나더라고. 대파를 넣고, 네, 뻥설게 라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튀겨서 바삭한 게 아니라 오히려 안 튀겼는데 다리가 바삭해요. 음, 기본적으로 바삭하네. 그리고 내장 쪽에 그 노란 거 있잖아요. 예, 그거는 멍게살이 맞았어요. 멍게 맛이 나요, 진짜. 음. 음. 와, 진짜 맛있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그 스펀지처럼 뜨거운 국물을 확 머금고 있어갖고 뜨거워요, 뜨거워요. 근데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얘 진짜 통째로 먹었잖아요. 이물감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국물부터. 와, 뻥설게 조금 더 넣었어야겠다. 한 열 마리씩 넣어서 대용량으로 이, 삼 인분 라면 딱 끓여 먹으면 진짜 국물이 시원해지겠는데요. 지금도 라면 맛이 되게 개운해졌어요. 이거는 거의 뭐 해장각인데, 해장각. 와, 앞부분이 진짜 맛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러고 보니까 제가 제가 프랑스를 최근에 열흘 정도 다녀왔는데 <laughs> 그래서 첫 라면이네요. 아, 너무 맛있다. <laughs> 나중에 영상 올라오겠지만 해산물 시장부터 미슐랭 쓰리 스타까지 해산물 요리를 제가 찍어왔는데, 야, 이거 진짜 미슐랭 쓰리 스타 부럽지 않은 맛이야. <laughs> 제 생각에 좀 고추가 좀 쳐서 좀 더 얼큰하게 한 다음에 소주를 한 잔 딱 하면은, 지금 저도 이 맛이 땀이 살짝 나고 있는데, 야, 사우나가 따로 없을 것 같아요. 라면 국물 잘 안 먹거든요. 야, 근데 라면 국물 엄청 먹게 되네 이거.
네. 추정컨대 냉장고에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숙성하면 이 멍게향 더 진해질 것 같아요. 진정한 바다의 향이다. 이런 먹거리가 해적생물이라니. <laughs> 이 맛있는 거를 얼른 얼른 잡아서 판매 좀 해주세요. 이 영상 보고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많이 좀 사드시게. 그러면 이제 바지락도 좀 많이 살 거 아니에요. 자, 오늘은 뻥설게 표준명 쏙에 대해서 리뷰를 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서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고, 오늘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